현대건설과의 수의계약 무산 뒤 개항 연기 가능성이 높아진 가덕도 신공항의 공사 일정 등에 대해서 국토부가 재검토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국토부는 오늘부터 내외부 전문가들로 구성된 자문회의를 열어서 공사 기간, 재입찰 방안 이런 것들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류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덕도 신공항 공사기간 재검토 뜻을 밝힌 국토교통부가 전문가 자문회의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현대건설과의 수의계약 중단을 결정한 지 닷새 만입니다.
현대건설이 제시한 것을 참고해서 혹시 기본 계획에서 좀 미진한 게 있는 건가 리뷰를 통해서 다시 이렇게 저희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찾고 있는 거예요.
자문회의에선 공사기간의 적정성, 그리고 재입찰 방안 등이 핵심 쟁점으로 다뤄집니다. 연약 지반 안정화와 공사 순서 재조정을 이유로 공기를 2년 연장한 현대건설 쪽의 판단을 검토하고 또 재입찰을 진행할 경우 그 방식과 기업 참여 유도 방안 등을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반성을 통해서 좀 변화가 있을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발췌를 해서 외부 전문가를 통해서 정상화 방안을 이제 저희가 자문을 받아야 되거든요.
국토부는 이번 주 두 차례 내부 회의를 가진 뒤 앞으로 외부 전문가까지 참여시켜 논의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부산시는 앞으로 있을 전문가 자문회의에 지역 인사를 추천하는 등 지역의 입장을 반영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지역 정치권에선 대선을 앞두고 개항 일정 변경을 선거 이슈화하고 있습니다.
기본 아닙니까? 이번 사태의 책임은 전적으로 윤석열 정부의 국토부와 부산시장 박형준 시장에 있습니다.
국토부가 대선 전 최종 결정을 내리는 데 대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변한 겁니다. 하지만 국토부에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은 만큼 개항 일정 조정 여부에 대한 판단이 늦어도 이달 내로 나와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